노후복지 정말 이대로 괜찮을까? 이재명 정부 공약을 보수 시각으로 짚다. 공약은 많습니다. 약속도 넘쳐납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반드시 질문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재정은 충분한가? 형평성은 지켜지고 있는가? 국가가 모든 것을 책임지는 것이 과연 정답인가? 오늘은 이재명 정부의 노후복지 공약 여덟 가지를 보수적 시각에서 냉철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일. 기초연금 부부감액 폐지. 겉으로 보기엔 형평성 개선처럼 보이지만 연간 삼조 원의 추가 예산이 필요. 부부공동체 개념에서 소득 합산은 자연스러운 구조임. 결혼을 장려해야 할 시점에 각자 받는 게 유리한 구조는 바람직한가? 복지 확장이 이전에 제도의 지속 가능성 먼저 논의해야 한다. 이. 일하는 노인연금 감액 폐지. 근로의욕을 높이는 건 바람직함. 그러나 일정 소득 이상에서 연금을 감액하지 않는다면 중산층 이상에게 과도한 혜택이 돌아갈 수 있음. 정교한 소득 기준 마련 없이는 재정 역진성 문제 발생 우려. 삼. 주택연금 문턱 완화, 공공신탁제도, 평생 거주를 보장하자는 취지 공감. 그러나 고가 부동산 보유자의 복지 접근이 용이해지는 건 형평성 문제 야기. 공공신탁도 가족 책임의 회복 대신 국가 의존만 키울 수 있음. 사. 임플란트 건강보험 확대. 현실적으로 고령자의 삶의 질 개선과 직결되지만 국민건강보험 재정은 이미 적자 구조, 본인 부담 확대 없이 단순 지원수 늘리는 건 재정 고갈 가속화 우려. 오. 간병비 공공부담제. 가족 부담 줄인다는 취지 긍정적. 그러나 가족의 돌봄 책임을 정부가 모두 떠안는 구조. 초고령 사회에서 과연 지속 가능한가? 공공돌봄 확대보다 지역 공동체 회복과 가족 연계, 돌봄 모델도 병행되어야 함. 육. 정년 연장 및 공공형 노인 일자리 확대. 공공 일자리 중심 구조는 실질적 자립보다 의존성 강화 우려. 민간이 끌고 국가는 지원하는 방식이 더 바람직함. 정년 연장은 기업 부담 가중 및 청년 일자리 위축과 연결될 수 있어 신중해야 함. 칠. 주치의 제도 도입. 고령층 건강관리 일원화는 긍정적. 그러나 의료계 현실과 마찰 우려. 국가가 주도하는 보건통제 시스템으로 전환되는 신호는 아닌지 주의가 필요. 팔. 경로당 주 오 일 급식. 단순히 밥을 제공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교회와 지역사회와의 협력이 필요함. 국가가 모든 식사를 책임지는 구조는 공동체의 기능과 자율성을 약화시킬 수 있음. 복지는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전가의 보도처럼 무분별하게 확대되어서는 안 됩니다. 지속 가능한가? 모두에게 공정한가? 무엇보다 국가의 책임이 커지는 만큼 국민의 자립심은 약해지고 있지는 않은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진짜 복지는 국민의 삶을 스스로 세울 수 있도록 돕는 것이어야 합니다. 지금 필요한 건 예산 퍼붓기가 아니라 책임과 자율, 그리고 형평성을 바탕으로 한 균형 있는 정책입니다. 공약은 들을 땐 좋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건 그 공약을 누가 어떻게 무엇으로 지킬 것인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